알리 십오 주년 SSD 추천 최대 오십일 퍼센트 할인. KingSpec SSD 엠 투 Gen four 엔브이엠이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피에스 파이브에 설치하니 게임 로딩 속도가 확연히 빨라져서 대기 시간이 거의 없더군요. 최대 연속 읽기 속도 칠천사백 엠비피에스와 쓰기 속도 육천오백 엠비피에스 덕분에 대용량 게임을 저장해도 성능이 떨어지지 않아요. 설치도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피아 사 점 공을 지원하여 최신 게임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작동하니 안정성과 속도를 중시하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완벽한 게임 경험을 원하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번에 구매한 오천 메가바이트 초 SSD 엔브이엠 이는 정말 놀라운 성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피에스 파이브와 노트북에서의 사용 경험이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데이터 전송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 보니 게임 로딩 시간이 확실히 단축되었어요. 또한 피아 사 점 공 엑스 사 전버스를 지원하니 최신 기술을 활용하는 데에 딱 적합합니다. 설치도 간편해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용량 선택이 다양해 필요에 맞춰 고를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티엘씨 낸드 플래시 덕분에 내구성 또한 믿음직스럽고 저렴한 가격대에서 이 정도 성능을 누릴 수 있다니 정말 좋네요. 전반적으로 성능과 가성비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ORICO PCIe 사사 점 영 엠 투 NVMe 에스에스디는 정말 놀라운 성능을 자랑합니다. 칠천사백 메가바이트 슬래시 초의 전송 속도 덕분에 게임 로딩 시간이 거의 없고 콘텐츠 제작 시에도 큰 도움이 되네요. 설치가 간편하고 냉각핀 덕분에 발열 문제도 걱정 없어요. PCIe 이사사 점 영 엑스 사 버스 타입으로 최신 기술을 활용한 점이 특히 마음에 듭니다. 용량도 일 테라바이트부터 사 테라바이트까지 다양해 선택의 폭이 넓어 좋습니다. 게임과 작업 모두를 아우르는 뛰어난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